여기서 일단은 브릿지를 만들어서 이제 다음으로 가야 할 거 아니야. 그래서 내가 희생을 해서 이렇게 브릿지를 만들어줄게. 거기서 멈춰 있어야 해, 아빠.
이게 이상한 거야? 떨어져 죽었는데?
응, 희생했어. 내가. <laughs> 이거서 여기에 불을 붙여야 하거든? 그래야지 열이 생겨서.
아, 너 그때 그거 아니야? 불 갖고 와야 되는데.
나 그 뭐지?
불장난하다가 떨어지고 그런 거 아니야?
으아. 앉았어.
아, 불을 떨었는데 방금? <laughs> 봤어? <laughs> 불을 떨었잖아.
<laughs> 지렸네.
<laughs> 불장난도 하기 전에. 아빠 봐, 아빠 뒷걸음질로 피하는 거 봤어 방금? <laughs>
씨 뚝뚝 떨어져서.
아니, 내일 아니다 하고서.
됐어.
헐크야, 헐크, 헐크. 저걸 뜯어내야지.
칙칙하면서 떨어지지.
아, 봐봐. 헐크.
응?
뭐야?
<laughs> 나 왜 떨어져?
<laughs> 봐봐, 봐봐. 이게 그때 당시는 아빠가 잘 못 봤단 말이야. 아빠 거 보느라고.
왜 나 트롤을 하지 갑자기?
그러니까 네 화면을 지금 아빠 볼 수 있으니까 네가 얼마나 트롤짓을 많이 했는지 볼 수 있는 거지. 봐봐. 왜 그래? 왜 그런 거야 도대체?
돌아오고 싶어서.
왜 그런 거야?
<laughs> 돌아오고 싶어서.
왜?
길을 만들어줘야 하거든? 뭔 뜻이냐면 아빠가 거기 서 있잖아.
응. 응.
근데 여기에 스폰 지점이 됐잖아 지금.
응.
그래서 아빠가 뒤로 간 다음에 이렇게 하면 나한테 길이 생기는 거잖아. 에라이씨.
왜?
됐다, 됐다, 됐다. 길 생긴 거잖아.
아, 저거 한번 회전시키려고 했던 거야?
응, 나한테 길이 생긴 거지.
네가 그렇게 깊은 뜻이 있었다고?
왜냐면 토치를 갖고 가야 하잖아.
음.
봐봐, 나 스팀이니까 위험할까봐 지금 안전모드 쓰고 왔다고.
<laughs>
<laughs>
아, 마지막 뜯어낸 걸로 불 붙이는구나.
내가 인류의 첫 불을 가지고 오고 있어.
프로메테우스야? 벌 받았는데? <laughs>
<laughs> 마, 아, 해야, 해야.
아, 벌써 벌을 받았네. 벌써 벌을 받았어.
<laughs> 으어.
봐봐, 벌써 벌을 받은 거지.
조졌어. 다시 떨어질걸? 오이야. I believe I can fly.
잘 떨어져야 돼서 그렇지.
잘 떨어져요. 이게 좋은 예시야.
음.
<laughs> 왜 잡지를 못하니? 글쩍글쩍. 그 다음 맵이 뭘까?
아이고 참, 너 트롤짓 엄청 했구나.
<laughs> I believe I can fly. I believe.
이날 이날 무슨 일 있었어? 왜 이렇게 트롤짓 많이 했어?
<laughs> I believe.
아 진짜.
<laughs> 졸래 졸래.
아빠 뭔지 모르니까 그날 잔소리를 안 했을 거야. 근데 지금 보니까 진짜 답이 없다. 답이 없어. 답이 없다.
<laughs> 나는 프로메테우스. 으아.
프로메테우스는 벌 받을 때 새들한테 쪼아 먹히는 벌 받았지 않았어?
와, 불쌍하다. 나는 벌을 받는다.
자, 박씨 빨리 서둘러. 서둘러. 늦으면 안 돼.
너 납치된 거야.
<laughs> 어서 갖고 오라고.
<laughs> 아빠 납치된 거야. 아빠, 아빠 납치된 거야.
뒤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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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뚱. 드디어.
<laughs> 아빠 납치된 거야. <laughs> 우와.
나는 왜 떨어졌지?
트롤.
<laughs> 왜 여기로 떨어져?
<laughs> I believe I can fly.
네가 오라고 했나봐.
<laughs> 아니야.
아빠 그냥 떨어질 리가 없어.
아빠는 뻘짓을.
똑바로를 못 가냐 너는.
점프.
어? 관심 왔네. 관심 왔어.
나는 프로메테우스.
어우.
끝까지 <laughs> 못하는. 금이 됐어. 석탄이 금이 됐어. 이것은 마법. 금. 아하, 금이야.
왜 불이 안 붙어?
<laughs> 불 붙은 거야.
아니, 그니까 너가 들어갔을 때 왜 불이 안 붙냐고.
<laughs>
저렇게 막 맨손으로 듣는다고?
뭐야, 금이 똥이 됐어.
<laughs>
<laughs> 미다스의 뭐지?
손?
화로인가?
미다스의 손.
화로야. <laughs> 안에 들어가면 뭐든지 금이 되지.
된 거 맞아?
응.
뚜껑을 안 닫았잖아. 아니, 문 열린 거야 방금?
아니?
아니, 안 됐잖아.
아빠 쪽에서 밸브 저기 있잖아, 레버.
응. 또 왜 떨어지냐 또?
<laughs> 체크포인트로 가려고.
응.
나가! 누르지 말자! 아빠가 열네?
응.
어떻게 열었지?
역시.
아빠가 똑똑하다고?
응. 오케이. 오늘은 여기까지. 간단했다. 넌 또 떨어지고 있네.
으아. <laughs> 오케이.
응. 끝.
앙.